안녕하세요. 밝은안과 이십일 병원에서 사시소아안과 시력교정을 맡고 있는 김근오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밝은입니다. 올해 수능을 마친 고삼 수험생입니다. 시력교정 수술을 예약했는데 막상 수술을 하려고 보니 궁금한 게 너무 많습니다. 수술 후에 주의해야 할 행동들이 있을까요? 혹시 수술하고도 시력이 떨어질 수 있나요?
가장 조심해야 될 점은 눈을 만지거나 비비지 않는 겁니다. 이제 머리 감는 것도 일주일 정도 안 하면 좋겠지만 사회생활 하시기가 거의 불가능할 테니 가급적 조심조심 세안은 고양이 세수처럼 이렇게 눈을 닿지 않게끔 하시는 게 일주일 정도는 꽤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라섹이나 스마일은 웬만큼 만져서 문제가 생기지 않지만 하루 이틀 정도는 그래도 가급적 눈을 안 만지게끔 해주시면 좋고요. 음, 라식은 이게 뚜껑이 있는 수술이다 보니까 이십사 시간은 절대로, 그리고 최소 이 주 정도는 눈을 비비지 않아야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제 눈화장이나 자극적인 뭐 색조 화장품 같은 것을 사용할 때는 일주일 이상은 지나서 사용하시는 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외선 차단 안경은 보통 라섹처럼 상피층을 벗겨내고 재생시간이 필요한 경우에 무조건 삼 개월 이상은 착용하시라고 권유하지만 라식이나 스마일라식, 그리고 스마일프로 같은 경우는 굳이 착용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야외 활동이 주업이신 분들은 그래도 이 주에서 한 달 정도는 착용해 주시는 게 미세한 혼탁을 예방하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음주나 흡연은 염증 반응을 유발시키기도 하고 상처 회복을 지연시키는 아주 안 좋은 작용을 하는 것으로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가급적 한 달 정도는 피하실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정기검진이 되겠습니다. 당일날 오고 다음날 오시고 거의 한 번도 안 오시는 분 가끔가다 있는데요. 이제 괜찮겠지 하고 검진을 건너뛰시지 마시고 혹시 모를 근시퇴행이라든지 생길 수 있는 문제를 조기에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병원 검진은 육 개월에 한 번, 늦어도 일 년에 한 번 정도씩은 체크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시력 교정 수술을 하면 어쩔 수 없이 나타나는 현상이 근시퇴행입니다. 이게 전 환자가 다 나타나는 것은 아니고요. 확률적으로 보면 보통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 초기 관리가 정말 중요하지만 근데 관리가 잘 된 경우라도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수술 후에 각막을 절삭해가지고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이게 각막이 미세하게 재생이 되거나 약해진 각막이 돌출이 시작되면서 근시로 진행되는 근시 퇴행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흔하지는 다행히 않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어, 이거를 막기 위해서 각막 강화술을 추가로 시행해서 확률을 줄이려는 시도를 요즘은 하고 있습니다.
시력교정 수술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저희가 저번 시간하고 이번 시간에 했던 수술 전후에 주의사항이라든지 또 알아야 될 점 같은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내용이 있으니까 들어보시고 만족스러운 수술 그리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밝은안과 이십일 병원 김근오 원장이었습니다.